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우건설의 따끈따끈한 소식들을 가장 재미있게 전달해드리는 정대우의 핫이슈의 정대우 앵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우건설이 2023년 새해부터 초대형 인프라 사업 2건을 수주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은 정보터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터 나와주세요. 네, 정보터입니다. 대우건설은 지난 1월 12일 국토교통부를 통해 발표된 2건의 국내 초대형 인프라 사업 입찰에서 실시 설계 적격자 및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며 사실상 수주를 확정지었습니다. 한 건도 아니고 두 건이나! 새해 출발이 정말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 409 재정구간 수주 소식입니다. 대우건설 컨소시엄은 지난 12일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 409 내 진행된 기본 설계 기술 제안 설계 적격심의에서 평가 1위로 선정되었습니다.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409는 서울특별시 영동대로 학여울역 교차로에서 영동대교 남단에 이르는 구간으로 터널, 지하차도, 출입시설 및 지상구간 확장을 진행하는 공사인데요. 총 공사비 3,639억 원 규모로 2028년 하반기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이 진행되면 일대 교통 상황도 굉장히 좋아지겠는데요. 맞습니다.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은 극심한 교통체증으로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울 동부권의 교통 흐름을 개선하는 핵심 사업인데요. 이번 409 사업은 현재 대우건설이 추진하고 있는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민간 투자 사업 구간과 연결되어 있어 서울 동부 지역의 상습 교통 정체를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민간 투자 사업은 총 사업비 9,774억 원의 규모의 대규모 인프라 사업으로 지난해 심의 통과를 통해 빠르면 올해 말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교통체증 해소라니 벌써부터 큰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다른 한 건의 사업은 무엇인가요? 네, 대우건설 컨소시엄은 같은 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의 B노선 민간 투자사업 구간의 사업 신청서 평가 결과 우선 협상 대상자로도 지정되었는데요. GTX B노선 건설 사업은 인천광역시 인천대 입구역부터 마석에 이르는 총 82.7km의 철도를 건설하는 사업으로, 이번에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민자 사업은 인천대 입구역부터 서울 용산, 남양주 별내에서 마석에 이르는 총 62.8km를 신설 및 개량하는 사업입니다.
이중 신설 구간은 인천대 입구역에서 서울 용산역까지 39.9km이며 남양주 별내에서 마석 구간은 기존 경춘선을 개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GTX B노선 민자사업 구간의 총 사업비는 2020년 12월 31일 기준 3조 8,421억 원의 대형 인프라 구축 사업으로 대우건설은 GTX A노선 사업 참여에 이어 이번 B노선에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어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사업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새해부터 이런 초대형 인프라 사업을 주도하다니 역시 국내 토목사업 최강자답네요. 하디하디슈 구독 좋아요 눌러줘요 약속해요 핫이슈. 두 번째 소식입니다. 대우건설이 나이지리아 보니섬에 트레이닝 센터를 개설했다고 하는데요. 정부터 트레이닝 센터가 어떤 거죠? 네! 대우건설이 지난 20일 나이지리아 보니섬에 지역 건설 인재 양성을 위한 트레이닝 센터를 오픈했습니다. 대우건설은 트레이닝 센터를 통해 올해 200명의 기능 인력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아, 그렇군요. 지역 건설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이라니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어떤 교육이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트레이닝 센터에는 현지에서 가장 수요가 많은 용접과 scaffolding 부문부터 프로그램이 개설되었는데요. 용접학교의 경우 지난 1월 11일 개교식을 시작으로 지역 건설 인재 양성을 위한 본격적인 여정에 돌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차수당 3개월씩 총 6차수에 걸쳐 100명의 용접사들을 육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1월 16일에는 scaffolding 교육도 시작했는데요. Scaffolding 학교는 현장 시공에 있어 필수적인 비계를 설치하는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와, 현지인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대우건설이 나이지리아에서 이와 같은 활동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대우건설과 나이지리아의 깊은 인연 덕분인데요. 대우건설은 1978년 나이지리아에 진출한 이래 70여 개의 공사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현재까지도 해외 거점 국가 중 하나로 깊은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NLNG 트레인 1호기에서 6호기 중 5개를 시공했을 뿐만 아니라 지난 2020년에는 NLNG 트레인 7 공사를 국내 최초로 원청 수주하여 공사를 진행 중입니다. 그렇군요. 대우건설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교육 환경이 열악한 현지에 직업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주민들이 일자리를 얻고 자립할 수 있게 도움으로써 단순 기부가 아닌 공유가치 창출을 적극 실천할 계획입니다. 또한 이번 보니섬 트레이닝 센터를 통해 배출된 전문 인력들은 대우건설의 NLNG 트레인 7 공사에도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잠시만요. 네. 아, 오케이, 좋습니다. 네, 여러분, 마침 나이지리아에서 인터뷰 영상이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보실까요?
대우, which has been associated with the Bonny Island since the last NLNG Train 1 construction, has created a groundbreaking opportunity for 대우 and the Bonny people to grow together through this training center operation. And with 대우 in Nigeria, we shall grow better.
And I'm so happy to be part of this training that 대우 is partaking. This training, I hope, will expose me to a very important and new skill. It will also increase my income. I want to say a very big thank you to 대우 for giving back to the society and improving the standard of living in our community. Thank you, 대우.
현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더욱 뜻깊은 활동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글로벌 시장에서도 지역사회 발전과 동반 성장을 함께하는 대우건설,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흑 토끼 토끼야 깡총 깡총. 이 세상에 열정 없이 이루어진 위대한 것은 없다. 새해에도 열정을 가지고 노력하는 대우건설을 약속하며 정대우의 핫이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